야, 오늘 사장 사장.
야, 무슨 아니 무슨 사냥총을 갖고 왔어 형님.
나 오늘 사장 나왔잖아.
노래도 틀고 오고, 야, 기오는 기가 막히네.
한 번에 못 들어가서 또.
형님, 와, 어려운 사냥 한번 하시게요?
아 진정한 유튜버.
야, 저, 그 눈치 없이, 야, 우리 들 얼른 가야겠다. 뭐야, 저거.
사냥에 나섰다.
아니, 뭐, 몸이, 몸이 한 마리 이상.
뭐 하는 거지 이거? <laughs> 아니 뭐, 야, 곰사냥?
어르신, 제가 한 방 따지겠습니다. 예, 빵!
아, 나 진짜 골 때리네 이거. 이게 무슨 패션이에요 이거? <laughs> 야, 골딩 점으로 타고 오셨어.
아니, 어르신께서 또 선물을 준비했어, 브라더들을 위해서. 우리 회장님, 무거우니까 제가 들고 가겠습니다.
안녕하.
네.
아니 총을 사올 줄 몰랐습니다.
아, 저 총사 가져오냐고 좀 늦었어요.
예?
예.
아니, 야, 야, 두 분 다 그냥.
응. 저는 뭐 저기 회장님 딸깔이니까 그래서 저기 가겠습니다. 예.
아니요, 골드윙 시동 안 끄셔도 돼요? 시동, 야, 근데 이 골드윙이 이게 봐봐 연식이 이게 엄청 오래된 거거든.
아. 그리고 이제 할 일을 말하자면 이제 그 저기 저 소장 가치가 있는
예. 야, 이거 완전히 이거 진짜 야, 이거 저 한번 타봐도 되겠습니까, 어르신? 야, 그 마스크 좀 벗어주세요. <laughs> 야, 이 오토바이 이거 진짜 보고 싶다.
어,
야, 이 마스크가.
어.
쉽지 않겠습니까?
아니 그래 길에서 정말 한 번씩 해봐 자신
예.
저
있으면.
예, 예.
어르신 두 번 반 해도 될까요?
어. 그래.
아, 이게요, 어르신 이거
야.
어.
그냥 찍는 거 아닙니다. 이거 쫙쫙쫙 잘 털어야 됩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 새도 또 건강하시고 이렇게 춘절 한 번씩 해.
이거. 예.
그럼 내 금을 응?
형님, 저 세배 두 번
아 그럼 저
아니 그러면 아니 그러면은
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단체를 해야 되는.
아니 이걸 보고 저기 절을 하는 게 낫잖아.
아, 그러니까 일단 저기 가서
아, 예, 예. 예, 정말 궁금하네요.
자 이게
예.
아, 금괴를 진짜
야.
어디 가서 어디 가서 이거 내가 무거우니까 좀 들어주면 좋겠어.
주신다길래 나 거짓말인 줄 알았어요. 아 그럴까요? 아, 아우 진짜 무겁네.
아이고 아, 어, 저 사람들도 좀 와서
야, 이게 3천억 부자 클래스냐고, 이게.
저 사람들은요 주지 말지요.
어?
관심이 없으니까. 예, 예.
아, 이게 진짜 금괴를 주신다는 게.
소리 났어?
이야.
소리가 났어 진짜? 아이고 이거 위험한 거 아니야?
오, 오, 씨!
어!
야, 봤어, 봤어. 진짜 금괴 봤어.
어, 어, 안 돼, 안 될 것 같아.
나 어제 어디다가
야.
할, 한량님
산에서
예?
머리보다 더 반짝이더라.
아.
아니 잠깐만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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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부로 손대면 안 돼.
야. 예.
어, 진짜 안 되겠네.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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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어.
야.
금괴네. 야, 이거 장난 아니네, 이거.
어. 아니 이거 다 도망갈란 거 아니야?
아.
내가 그 군생활 할 때, 어,
패션 오졌다.
아, 이거 음악이 시끄럽다, 이거.
군생활 할 때 자세를 잡아야 돼.
그러게요. 저기 방이 아니세요? <laughs> 저를 방이라고 나한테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아니, 이게, 이게, 전도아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면.
아니, 한번 입어보세요. 한번 입어봐.
아.
와, 이 영상에만 영상에서만 봤던 이 시계.
그러니까.
아, 시계? 아, 오늘.
야, 이거 영상에서만 봤습니다.
아, 아이고, 사실이야.
아, 너무 비싼 거라 이거.
아이고, 이거 누가 뭐 3만 얼마?
38,000원.
그 양반은 또,
3천만 원짜리를 3만 8천 원이라고.
그, 예.
아, 이거 잘못됐네.
저, 저도 못 입겠다.
아, 적어서.
부담스러워서.
총 가지고 와?
금광. 금, 금광.
어?
이게 금광이네요.
어디 와, 총 가져와.
아, 총, 총좀.
총 가져와. 저격용이 저격용.
이야, 이거 보여줘야 되나?
어르신,
정말 살짝 보면 안 되겠어요.
아니 우리 여기 아, 살짝
마음이 급해요. 빨리 주세요.
어?
살짝 사진 한 방만 찍을게요.
아니, 예, 그 이제,
사진 한 방만.
그러니까 거기서 쳐다보면
아유.
아니, 소리 났어?
달어.
아이고.
네, 소리 났어요.
그 1번 소리가 났지?
예. 네.
그 다음에, 났나?
아이고 났네.
어, 어, 나.
아, 이게 중요한 거야, 소리가.
네.
근데 이것을, 야, 이거.
아유, 몸 달아 죽겠네.
또 왜?
빨리 주세요. 아우, 죽겠어요.
여기, 여기 혹시 도둑놈 없나?
아유, 없어요.
아니, 어르신.
있어도 못 와요, 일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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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미.
어르신 이거 가져가시면 차 출발하실라 그러시는 거예요?
그럼, 팔자 바꿔야지, 가서.
예. 예.
아이고, 아유, 이 양반 좀 저리 가라.
아, 총 가져와.
어르신, 어,
총 가져와.
응.
어르신, 빨리 저리 가세요. 우리 집 하나씩
아이, 저, 저, 아이고, 어떻게, 어떻게 하나, 이거. 에헤이, 나 이거 참.
어디 봐요, 어디.
자, 그러면은,
보, 보는 데는 안 달어.
소리 났나?
보는 것도 다 안 돼요.
근데 무게가 가벼운 것 같은데.
한 번, 두 번, 예.
아이고, 또, 또 났나? 그러면은, 살짝만, 아이고,
와, 와, 이거 씨.
이야, 어,
예, 봤어?
어,
예?
아, 얼른 여세요, 팍,
진짜 금이네.
아니야?
아유.
와, 야, 야.
아이고, 어, 못 봤어?
어르신 저도 못 봤습니다. 한 번, 한 번만 보여주세요.
자, 쭉, 봐봐. 예.
와.
그만.
어?
색깔이?
이거, 아, 총 좀 치워.
아.
이제 봤나?
어르신, 뚜껑 좀 닫아주세요.
어?
뚜껑 좀 닫아주세요. 예, 예.
닫아달라, 열어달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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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어이씨.
이거, 이거.
야!
야, 나는 금보다 이 시계가 좋다.
어르신, 어르신,
아야,
아이고,
잠깐만요.
예, 예, 예.
어, 어, 뭐,
잠깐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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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 이게 그 무게가 맞나?
어, 뭐,
야, 잡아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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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저.
너 써.
도망갔네. 이거 도망갔네.
너 써.
저격수, 저격수 한번 보여주시죠.
잠깐만.
사거리가 안 나올 것 같은데.
어, 가까이 왔을 때.
응.
레디 액션하고 쏘세요.
미니스커트에서 많이 뛰어야 돼 거리를 누가 빠진다기.
야, 야, 오, 저
야, 저 금오름차가.
레디 액션?
왜요?
레디 액션.
아, 이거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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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맞췄네. 아이고 진짜 맞췄어. 야.
아니, 어르신들 유튜브 한번 나오는 거 괜찮으세요, 얼굴?
아니요. 그러면은 내가
얼굴 나오면 안 돼요? 유튜브 얼굴 안 나오면 저쪽에 가 계세요.
그러면 내가 저 어, 오픈을 해야 될 것 같아.
예.
예, 예.
무겁게 들어야지 이렇게 가벼워.
아니 아니야 가벼운 거야 요즘 금은 가벼워. 그러면은 오픈을 해야 될 것 같아.
오픈 한번 해주시죠.
오픈을 그러면은 전 국민들이 다 보니까 어 이게 조심해야 돼.
아, 말로만 듣던 금괴.
요즘 그 금값이 말이야. 그 하늘을 섰는데 우리 서민들이 어디서 금을 만져보겠어. 오늘 아마 금값이 100만 원, 99만 원 그러는데 이거 이제 여기 서민들이 이걸 어떻게 만져? 그래 우리는 눈욕이라도 하고 만족을 느끼자.
예.
이런 차원에서 내가 금을 어제 파가지고 나와 산에서
그래요. 열어봐요 뭐.
아, 그러셨구나. 어르신, 이제 그만 말씀하시고 빨리 열어주세요.
아,
죽겠어요. 기다리기가.
보고 싶어 죽겠어요.
예!
아이
죽겠습니다. 예! 살려, 살려주다, 살려달라고요.
죽겠어? 한번 열렸어?
아이고.
한번 열렸지?
예.
예, 한 번 놨어.
아, 이- 들었어?
아, 오늘 꼭 로, 로또, 로또 사러 가야겠다, 오늘.
떨까?
자, 두 번 열렸어?
예, 예.
그러면 이걸 조금씩 지금 보이나? 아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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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와, 씨. 이거 뭐야, 이거.
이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이거 막 돌, 돌 나가겠다, 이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요거
야.
이야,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소품입니다. 소품. 소품으로 연출입니다.
야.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진짜 진짜 그 이거 엄청 무겁지.
이거 99. 저 99. 예?
가볍게 들, 들 수가
어,
어, 이게
있냐고.
99.9%.
99, 어, 어?
하나씩 나눠주시죠.
하나씩 나눠주라고?
하나 가져가.
아유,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르신 여기다가 물을 좀 채워가지고 왔어야 될 텐데.
어르신, 형 한번 들어봐도 되겠습니까? 한번 들어볼게요.
어. 아이고, 뭐.
어우, 씨. 야, 이거 뭐야, 이거. 몇 킬로짜리야, 이거, 금이. 와, 씨.
이야, 이거 지금 찍나?
소품입니다. 소품.
찍어.
기가 막히네.
오해들 하지 마십시오. 이거 소품입니다.
그럼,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를 저는 불우이웃을 좀 도왔으면 좋겠습니다.
국민들한테 하나씩, 아, 그래?
예.
이- 아, 그것도 그렇게 보면 안 되지.
뒤집으면 안 된다니까.
아, 진짜 미치겠다.
아, 이게 손발이 맞아야지.
돈이 왜 붙였어?
아,
천구랑 2kg.
이거 참말로, 한참 이거 돌아가려고 오신 것 같은데.
어르신, 이 시계가 제가 처음 봐서 이게 얼마짜리라고요?
롤렉스 아니에요? 어 맞네 롤렉스네.
1,800. 이거 3,800만 원인데 이거
아.
3,800.
어떻게 얘기를 해야 돼? 이게 나 지금 3차 얘기하는 건데, 아, 그래요?
이야. 아, 저는 처음 봐서. 예. 영상으로만 봤지 처음 봐서.
그 어디서 왔어?
저 광주 시내에서 왔습니다.
광주 시내,
네.
너는 그냥 가던 길 가란다.
어,
어르신, 얘 보니까요.
어.
돼지고기 먹고 싶지 않으세요?
아니, 약간 돼지같이 생긴 생겼는데. 근데 이 양반 앞에다 금 놔둬도 되나?
아이 괜찮아요.
아,
돼지는 금을 안 먹, 안 먹습니다. 예, 예.
음.
예.
그, 내가 보안대 출신이기 때문에 조심들 해.
어, 알겠습니다.
아니 형.
어, 형님 잘 어울리는데?
어우, 너는 뭐 모델 같아.
어 진짜 이거 잘 어울리네.
네팔 모델.
잘 어울리네. 이게 이 옷이 목발이 괜찮아요?
아, 잘 어울리니?
옷이 괜찮아요?
아이 사장님 장사하세요.
너 옷 때문에 사진을. 예, 안녕하세요.
사오로. 후진 한번 연습 한번 해보세요.
괜찮아요? 어, 잘 나와 너는.
어, 너는 정면을 찍으면 안 돼. 그렇지. 좀 더 숙여봐. 좀 더 숙, 그렇지.
불러달라고 하면 돼? 불러달라고.
고개를 숙이라고, 고개를. 그렇지. 하나, 둘, 셋.
어색한데 표정이?
아니야 아니야 잘 나와.
잘 나와.
괜찮아. 어, 잘 나오고 있어. 괜찮네.
하나, 둘, 셋.
어, 골드윙 점오.
50주년 한정판입니다.
57, 어, 여기 써있네요.
네, 50주년 한정판.
이야.
야, 이거 그때 당시만 해도 이게 진짜 부르주아들만 탄다는, 어?
명품.
어. 야, 그때 당시 이거 탈 정도면 이게 집값이거든, 진짜, 그때. 그때 당시 이게 얼마 정도 했을까요? 한 2천만 원 했나? 그 정도 하지 않았을까요?
어르신 들어가십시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그래, 그래.
네. 반갑습니다. 어르신. 네. 아니, 마지막으로 요거 시계 한 번만 다시 한번 보여주시죠.
그 모자 벗으세요. 어?
시계가, 아우, 너무 멋있어요.
아니다. 오늘 아직 출근 안 왔어. 야. <laughs> 조심하세요. 길 미끄러워요.
올라가세요.
아, 이 정도 해줘야지.